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.
전력을 다합시다.
내 뒤로 오게나.
아무도 날 못 막아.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.
화이팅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주방 주방.
주방 그 있긴 해요. 음.
얘네 주방 없다.
엘리베이터 빠졌어.
헬멧 빠져.
라인 부좋아 계속.
주방 삼 초?
라인 방금 깨졌어, 이거.
나 케어.
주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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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.
우리 뒤에 디바
디바 필인데.
하나 물렸다.
와줄래? 거점 한번 먹을래요?
이거 거점 가자, 거점 가자. 이제 거- 이제 거점 가자.
나 맞아줄게.
주방 일 있어요.
모았어.
망치 있다.
자라 필인데.
주방.
와, 쟤 조금밖에 없네. 살- 살짝 빠짐.
다 누웠는데?
뒤에 누구 나 못 때려줘 이거.
나 못 때려줘.
나 초월 참 선초월.
사탄의 뽕라인.
자리야 부좋아 잠깐 남.
이 주방.
라인 부좋아.
아, 네.
라인 일 배.
라인 부좋아.
잘못 들어갔다.
라인 부좋아.
디바 중.
바로 자리야.
아나 소면 뭐, 주방 빠지고. 나 매트 없어요? 나타까지 되겠는데?
아이고, 화강.
응?
어?
아니, 미안.
쉣.
야,
우리 층 어디
쫓아간다.
계속 욕, 욕을 해.
갔나?
비빌 거야 블루.
야, 거점가, 거점가.
어, 초월로 비빌게.
나 걸어, 거점 바로 갈게. 거점 바로 갈게.
나 자폭, 자폭도 있어요.
좀.
왔어요?
나 망치 있다.
어,
어, 왔어. 왔어.
나 주방 있어.
왼쪽 왼쪽 디바.
망치 안 썼지 얘네.
응. 공 안 씀.
상대 딜라인 <laughs> 쫓아가다가.
주방.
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아.
반대로 오노, 둘 다.
너 왜 넣어? 라인 부좋아. 힐 밴 부좋아. 주방 없다 이거. 없다. 뱀. 나이스.
나이스.
오, 오 뭐야?
나이스 블루, 뭐야.
뭐 한 거야?
야, 저 육 킬, 육 킬, 육 킬, 육 킬, 육 킬, 육 킬, 육 킬 내꺼 씨발.
가자.
아.
어어어.
<laughs>
아이고.
아, 있어.
아니 뭐?
<laughs> 아니, 잘못한 건데 왜 하네.
<laughs>
양키, 양키 술 먹어서 나한테 하네.
안 먹어도 하네.
<laughs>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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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나이스.
어?
어.
어?
<laughs>
야, 비빈다 이거.
어? 주방 받았는데?
어, 나 셀프 썼는데?
나 죽는다.
야, 라인 깨우지 말고 와, 라인 깨우지 말고 살려줄게.
어, nice. Nice, nice, nice.
하하.
어, 나 셀프 안 눌렸다. 미안.
<laughs> Good, good.
나 셀프가 안 눌렸.
너, 너 거기 있으면 모를 듯?
주방 있어요, 주방 있어요?
주방, 주방.
몰라, 나.
루젠 없다?
어, 한 명?
방벽 삼백, 방벽 삼백.
주방
채워, 채워, 채워.
알갈, 알갈, 알갈.
일 초, 일 초 있어, 있어, 있어.
주방, 주방, 주방.
나 필, 나 필, 나 필, 근데.
거점 가자, 거점 가자.
어, 힐 밴 먹었어.
라인 방벽 깨짐? 라인, 라인.
이분 하나?
어, 예, 예, 예.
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나, 나, 나 죽어, 나 죽어.
밖에 야타, 밖에 야타, 밖에 야타.
라인 필, 라인 필.
못 봐줘, 못 봐줘, 못 봐줘.
우리 비트 있어.
나이스 컷.
있겠네?
어? 이거 한다고?
어?
이게 왜 제압이야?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되는 거야.
할만했는데.
해야 된다고? 아무도 없는데?
늦었어, 늦었어, 이미 늦었어. 늦었어, 이미 늦었어.
얘네 자탄이, 얘네 자탄이.
왜 라인, 라인 돌진을 맞아버렸어. 나 일인공가 존나.
아직 안 나왔어요?
나는 주방 있어요? 한 마, 맞아줘, 맞아줘.
주방, 주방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왔어요, 이제.
어, 잔다, 잔다.
나 피딱이다.
지켜줘, 지켜줘, 지켜줘.
뻘궁, 뻘궁, 뻘궁.
비트. 나이스 비트. 망치 온다.
날 깨우지 마. 야, 다 또 뭐야, 블루!
야, 죽었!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오, 안, 안 죽어, 안 죽어, 안
나이스.
나이스, 블루.
죽었어.
수영다.
야, 이거 상황.
아웃.
라인, 라인. 얘네 야타 없어? 라인 부좋아. 에이, 디바 봐봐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 가, 가도 돼. 디바 잡고 가자.
디바필, 디바필, 디바필. 나 잡고 갈게. 먼저 들어가세요. 나 죽여 갈게.
원래 주방 있어? 주방.
주방 줬어, 줬어.
풀망 넣어줘, 풀망 넣어줘, 풀망 넣어줘.
라인 보자. 라인 필이야.
나이스, 자리야, 누워.
이렇게 뽕 줘?
어, 야.
어디 갔어? 나 죽이면 어떡해.
아니, 시프트 안 눌렸어.
나 죽이면 어떡해.
싸워, 싸워, 싸워.
어디 갔어?
싸워, 싸워. 싸워, 싸워, 싸워.
<laughs> 앉아, 앉아, 빨리 앉아, 빨리 앉아.
어, 이거, 이렇게. 어, 야, 루시안다, 루시안다.
조종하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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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나 일 조.
이거.
왜, 루시 필이야.
야, 블루킬 더해, 블루킬 더해.
어?
킬 조작, 킬 조작.
어, 루시 저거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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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이스.
와, 너무 대충 해도 이기는데?
레전드리.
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.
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.
우리 팀 좀 봐. 진짜 잘할 거야.
아니, 맨, 맨날, 맨날 없어져, 씨.
집중할 기회.
<laughs> 레전드.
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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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개 느려.
나도.
주방, 주방.
별만 먹었어요?
아, 광열이 컷.
자리야라 힐베.
광열이 컷.
나이스.
라이필.
자리야 보실?
자리야 필.
자리야 컷.
디바도 필.
디바 부좋아. 내가 먹을게.
뭐야 이거. 똥전에 터.
형 뭐해?
야야야, 저 뿅망치 필.
명망집이.
뿅망치. 존나 웃기네.
<laughs>
뿅망치래. 아예 입, 입 꼬이나 본데?
난 죽지 않아. 나 죽어. 나 안 죽어.
짱봉조?
기다려 기다려. 얘네 들어오게 만들어봐.
주방 있어요.
님 말고.
그렇게 만들어봐? 만들게 만들게.
어, 만들어. 그냥 들어오게 해, 그냥.
나 존나 까, 나 존나 까부는 중.
주방 주방. 아이고, 안 안 안 안 안 안 안.
나 받았는데?
안 줘도 되겠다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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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았다니까요?
아, 니가 봤어?
광열이 컷, 광열이 컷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아나는 송 하나 살리는데 송 하나 나와. <laughs> 더 맞아, 더 맞아, 더 맞아, 더 맞아, 딱히 더 맞아, 더 맞아, 더 맞아.
뭐해?
어우, 좋아, 어우, 좋아.
가자, 가자.
초월참.
아이. 망치 먼저 쓸게.
자, 기다려. 뒤로 돌아서 좀 쓸게.
오.
이렇게 나 삼십 곧 돌아.
자, 기다려. 오백만 명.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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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광열이 필.
<laughs> 아, 라인 잔다.
변신. 까비.
오, 나이스 낙사.
어, 잠깐만!
응? 아.
야 뭐해?
미안, 미안.
역시 나락. 가자.
그거 혼자 왔는데? 야 우리 왜 우리 탱커가 나밖에 없어요?
미안, 미안. 미끄러졌다.
나도 있어, 나도.
아니 이거 송하나가 탱커야 이것이?
<laughs> 변신, 변신 있으면 돼.
<laughs>
왔어, 왔어, 왔어.
피 백오십 탱커?
나 호응 가능, 호응 가능, 호응 가능.
왔어, 왔어.
망치 조심.
빨리 걸어, 호응 가능하면.
주방, 주방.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나 걸고 싶은데.
라인 부좋아.
기다려, 기다려. 아니, 안, 안 걸어도 돼, 안 걸어도 돼.
어 미안.
변신. 실패.
그래, 힐 밴 안 풀린다.
열심히 실패 이러고 있네.
나 다 멀어졌네.
현영아. 조졌는데?
약간 할만하기도 한데 안 할만해.
나이스 이속.
학대당하는데?
어, 이거 뭐고, 이거?
어, 어.
오?
어,
야, 물려 죽을 때 두 손 다 올려 있었는데?
오씨.
주방 있어요.
주방, 주방.
어 미안 미안.
바로 들어가, 들어갈게.
안 들어오니?
우리 딜라 못 들어갔어.
안 들어오니?
수면 많이 걸렸네.
알가리야? 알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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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리야?
어, 나 양가 잡으려 했는데?
라이필.
까비, 까비, 까비.
쓰겠는데?
라인필, 라인필.
어이구. 나노 뺐다, 나노 뺐다.
물도 뺐는데?
장전.
나이스 비트.
나이스 비트.
걱정하지 마.
나이스, 날 밀었다.
방벽 방벽 깨졌어, 방벽 깨졌어.
오만 명.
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
자리 필, 자리 필, 자리 필.
<laughs> 나이스! 뭐야, 저거?
와, 나이스. 낙사를?
어, 뭐야?
뭐야, 저 어떻게 낙사가 나와?
전신.
어, 나 컷.
나이스.
라인, 라인.
야, 야, 라필.
자리야.
여기 디바.
이리 일어나. 뭐야, 이거. 어디 갔어, 김?
몇이야?
아, 주살펀데 자꾸 먹어야지. <laughs> 아니, 셀프는 먹을 왜 자꾸 먹어요?
디바 재밌네.
오이, 망치.
새끼가 재밌다니까, 이거.
<laughs> 어, 이 맛에 하네.
야, 야타 불맛에 한다니까.
아니, 뭐 디바를 그런 맛으로 해요, 씨. <laughs>
약간 도라도가 제일 재밌었어.
자, 그거, 아. 뭔데?
몰라.
참, 강렬이 끝까지 발차기.
<laughs>